나상호! 아! 야, 안 돼!
더 발전해서 꼭 월드컵에 가고 싶습니다.
일본한테 졌네요. 또 곤룡포를 안 입어서 그랬나? 좋아 좋아. 규하 반갑습니다. 여러분과 함께 축구를 여행하는 큐티입니다. 오늘의 직관 저는 오늘의 직관 메이트 오늘도 우정 따거 모셨습니다. 이
안녕하세요, 우정입니다. 이발했습니다, 여러분.
오늘 숙명 아 <laughs> 갑자기 이발로 훅 들어오네요.
<laughs> 이발했습니다.
자, 오늘 숙명의 한일전 굉장히 중요합니다.
일본한테는 가위바위보도 지면 안 된다는 얘기가 있죠.
절대로 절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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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면 안 돼.
절대 절대 지면 안 되고 항상 일본전을 앞둔 그 선수들의 마음가짐은 무조건 다를 것 같아요.
어.
그냥 평범한 경기보다.
이 지금 브금도 둥둥 둥둥 Heartbeat, can you be my heartbeat? 아니 뭐야, 엄청 와 저기 사무라이 재팬 엄청나네. 울트라 니폰. 와. 자, 우리 붉은 악마. 자, 우리 붉은 악마 좀 오늘 좀 힘을 냈으면 좋겠습니다. 붉은 악마. 취재, 와, 취재진 저 많은 거 봐. 와, 중국전이랑 홍콩전 때는 이렇게까지는 오지 않았는데.
그러니까 우리가 세 번 다 봤지만 오늘이 진짜 소, 손님도 제일 많고.
어. 어. 하느님이. 아, 이게 숙명의 또 한일전. 그래도 지난 중국전과 홍콩전에 비해 오늘은 그래도 인원이 그때에 비해서는 좀 꽤나 많이 왔고, 붉은 악마뿐만 아니라 이렇게 W랑 E랑 합친 거 보면 우리가 좀 더 많거든.
많아요. 맞아 맞아요.
우리가 더 많아. 우리가 더 많으니까, 훨씬 많으니까 이 큰 목소리로 그렇지, 가자 가자 가자!
많아, 훨씬 많아. 네, 이제 보여. 어, 지금, 지금 응원송 장난 아니에요.
대한민국! 진짜 일본한테는 가위바위보도 지면 안 된다.
절대 안 됩니다, 여러분.
어?
왜냐면 홈에서 지는 거예요. 안 됩니다, 진짜. 확실히 붉은 악마도 일본이랑 붙으니까 기세가 올라와.
어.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. 우리가 최근에 한일전 성적이 다 안 좋았어. 그때 이강인 제로톱 했을 때도 삼 대 영으로 졌고. 자, 가자 가보자. 오늘 오늘 꼭 설욕하리라. 우리가 일본을 상대로 최근에 그 전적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이십삼 세 이하도 삼 대 영으로 지고 성인 국대도 삼 대 영으로 지고, 좀 최근에 일본을 상대로 이겼던 게 그 이천십구 년 동아시안컵 우리나라에서 부산에서 했던 그 경기 이후로 좀 일본을 상대로 승리했던 기억이 최근엔 없는 것 같거든요. 최근에 연령별에서 한번 이겼다. 아, 나 카타르 갔을 때 그때 이겼다. 일 대 영으로 이십삼 세 이하 아시안컵에서. 안돼. 그렇지! 이태석 가자! 태석아! 태석아! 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! 이동경! 이동경 봐! 이동경 봐! 나상호! 나상호! 아! 아! 아!
아!
나상호!
아!
골대!
아!
골대!
아!
나상호!
다 들어, 다 들어갔는데, 다 들어갔는데.
야! 안 돼!
아, 너무 쉽게 먹혔어.
아, 이럴 때일수록 응원 더 열심히 해야 됩니다. 이럴 때일수록 대한민국! 야야야야, 왜 그래? 아, 왜 겹쳐? 어. 야! 어! 와,
아, 어떻게 수명, 수명 한 오 년 감축했어, 지금. 나 어떻게 이제 팔십오 살까지밖에 못 살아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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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, 머리!
왔어! 아, 태석아. 아우, 손톱 너무 뜯게 되네, 이거. 간절해지네.
지금 너 배에 손톱 엄청 많을 것 같아.
<laughs> 그러니까 쥐가 못 먹게 내가 먹는 거야.
쥐가 먹으면 알지? 아, 네가 먹는 거야?
어, 쥐가 못 먹게 하려고. 아주 앞에 지금 지나가신 일본 고위 관계자분 그냥 입이 귀에 걸렸어, 입이 귀에 걸렸어.
아주, 어, 아들 낳은 후궁 표정으로 지나가셨어, 지금.
전반전 일단 뭐 일 대 영이긴 한데 아직 우리 후반전 있지 않겠습니까? 네.
그리고 막 엄청, 엄청 밀리지 않았어요. 비등비등한데 일본이 운이 조금 더 좋았을 뿐.
그지 그지 그지. 후반전 좀 더 비나이다 비나이다 정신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대한민국 화이팅! 자, 이제 후반전 시작했습니다. 후반전 시작하자마자 이제 이호재 선수가 들어왔고 주민규 선수 나갔는데 이호재 선수가 지난 경기에 또 데뷔골을 터뜨렸고
대박!
제가 인터뷰도 했어요.
만약에 한일전을 이겨서 저희가 우승하게 된다면 소속팀으로 돌아가서 저희 홈경기 때 어, 커피를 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오. 제가 주로 좀 좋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을 많이 하는 편인데 우리 이호재 선수에게도 긍정적인 에너지 전달이 돼서 오늘 꼭 득점에
대한민국의 호재, 아, 죄송합니다.
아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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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
아! 오, 왔어! 왔어! 왔어!
이거지!
아!
아!
중국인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
진짜 많이 왔네.
수가 들어갔습니다.
좋다! 좋다! 아! 어! 이호재! 아!
아!
태석아 할 수 있다. 가보자, 가보자!
제발!
왔어! 아!
아, 아쉬워.
관중 여러분, 끝까지 최선을 다해준 우리 대한민국 태극전사들에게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대한민국 십오 번 김연아 선수에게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
The winner of this competition is Team Japan.
관중 여러분.
고맙습니다. 고생했어. 고생했다. 고맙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호재 선수 안녕하세요. 좀 지난 경기에 또 공약하셨는데 좀 아쉽게 공약 좀 이 실천하기 어렵게 됐어요. 하지만 그래도 하반기 포항에서 좀 어떤 활약 이어갈 갈 것인지 좀 다짐이나 마음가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어, 이번에 제가 이렇게 대표팀에 승선하게 돼서 경험이나 이런 경기를 통해서 배움을 통해서 소속팀 가서 더 열심히 하고 좀 더 팀에 도움이 되는 역할을 좀 많이 수행하려고 하겠습니다.
제일 좀 배웠던, 경험했던 것 중에 가장 좀 본인에게 도움이 됐던 것 어떤 거 있을까요?
경기장 안에서 좀 내려서 상대가 내려섰을 때 움직임이랑 볼 잡았을 때 힘 빼는 그런 조언을 많이 받아가지고 그걸 좀 많이 신경 썼던 것 같습니다.
이번 대표팀에 발탁되셔서 첫 데뷔를 하셨는데 이번 대회를 통해서 본인에게 가장 큰 교훈, 뭐 얻은 점 어떤 게 있을까요?
더 낮은 자세로 축구를 임하며 더 정성 들여서 더 발전해야 되겠다. 그걸 느꼈습니다. 이런 큰 경기에 대한 익숙함이랄까? 그건 당연히 제가 익숙치 않은 환경 속에 놓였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빠르게 적응하는 능력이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.
북중미 월드컵이 딱 일 년 남은 상황인데요. 이번 대표팀 발탁을 통해서 계속해서 대표팀의 붙박이 주전을 차지하고 싶은 서민우 선수의 마음일 것입니다. 향후 계속해서 대표팀에 좀 발탁되고 싶은 마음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이번 대회를 통해서 많은 경험을 했고 또 느꼈던 것들이 많기 때문에 돌아가서 더 낮은 자세로 이제 축구를 대하면서 더 발전해서 꼭 당장 돌아오는 구월에 꾸준히 올 수, 올 수 있는 선수가 되어가지고 꼭 월드컵에 가고 싶습니다.
하반기에 강원이 이제 에이씨엘도 준비되어 있고 코리아컵 사 강 그 이후도 준비되어 있는데 어떻게 보면 본인 커리어에 있어서 변곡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하반기 어떻게 준비할 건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한 말씀 드릴 수 있을까요?
어, 제가 삼십 개월 프로젝트라는 것을 진행해왔었거든요. 여태까지 국가대표가 되기 위해서.
네.
그 안에는 몸 관리에 대한 준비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이제 드디어 발휘할 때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
어... 제가 지금 코리아컵 크리에이터라고 또 대한축구협회랑 같이 하고 있어서 아마 또 배정을 받으면 그때 가서 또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. 네. 음, 네. 네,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 하... 네, 동아시안컵 준우승으로 대회가 마무리됐습니다. 일본한테 졌네요. 또 이렇게 되면 성인 대표팀 지금 일본을 상대로 삼 연패고요. 선수분들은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 뭐 선수분들 고생 많으셨고 곤룡포를 안 입어서 그랬나? 다음 A매치 때부터는 꼭 곤룡포 입겠습니다. 이 멍청이!
이 한 몸 불태워, 이 한 몸 불살라. 우리 대표팀 더 열심히 응원해보겠습니다. 아, 여자부 우승은 축하드립니다. 너무 잘하셨어요. 아, 여자부 아쉽네요. 편집하느냐고 못 갔는데 너무 축하드립니다. 아무쪼록 어, 제가 지금 찍어놓은 숏폼 영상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약간 지금 타이밍상 우리나라가 졌는데 올리기 살짝 애매한 것들이 있어서 네, 조금 시간을 갖고 재밌는 영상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규바.